냄비가 좀 아래에 있을 것 같은데.
식기들은 있어서 안 사도 될 것 같아. 식기?
헬싱키에 러쉬 매장이 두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왔어요. 헬싱키 대학교 근처에 있는 건데요. 지금 한국보다 훨씬 싸요. 이거 tea tree water가 이 한국 가격으로 28,000원인데 여기 돈으로 한 2만 원인 것 같아요. 여기 지금 크리스마스 시즌 special들이 있는데 진짜 엄청 싸서 깜짝 놀랐어요. 스티커, 보라색 스티커 붙어있는 건 다 세일 중이라고 합니다. 핀란드에서 러쉬가 그렇게 인기 있는 브랜드가 아니래요.
저희 지금 어디를 가고 있나요?
헬싱키 대학교 구경하러 갑니다.
너무 좋아요. 저희 모두한테서 지금 러쉬 냄새가 나고 있어요.
진짜 몸에서 진동한다.
<laughs> 저희 어디 가죠, 경인 씨?
저희요? 저희 지금 헬싱키 대학교 가요.
와, 너무 즐거워요.
너무 기대돼요.
<laughs>
이 우리 헬싱키 대학교 학생 식당 왔는데 이게 메뉴고 비건 음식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가격이 지금 안 써져 있는데 학생들은 2.8유로였고 외부인은 6.8유로였어요. 그래서 <laughs> 돈 없는 여행객들은 이용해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샐러드 다 선택해서 먹을 수 있고 그리고 메인 메뉴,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가격이 메인 반찬 같은 거 있고 그리고 여기 메뉴도 다 영어로 써져 있고요. 여기 팔라펠, 뭐 버스, 콩고기라고 하더라고요. Crispy fish bite, chicken vegetable wok sauce. 이렇게 메뉴, 매일 메뉴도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그냥 진짜
네, 맞습니다. 저희 지금 학생 식당 와서 밥 먹을 건데 이거는 치킨 커틀렛이고 이거는 콩고기 같은 거고요. 비건 식당이 잘 돼 있어요. 이거는 치킨 어쩌고 뭔지 모르겠어요. 그다음에 요거 뷔페식이에요. 그러면 저희 한번 먹어보고 알려드릴게요. 안녕. 평범한 학생 식당이에요. 그냥
근데 신기한 게 딱 대학교 안에 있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 같은 캠퍼스 형태가 아니라서 여기에 그냥 시내 중심에 이렇게 있어서 재밌었어요.
동네에 있어. 그치? 그래서 그 맛은 그냥 학생 식당 맛. <laughs> 아시죠?
핀란드의 학생 식당 맛.
아시죠? 대학교. 그래서 저희 이제 가볼 거예요. 학생 가격
헬싱키 학생증 있으면 이 가격에 먹을 수 있다 그러고 이거는 뭐 졸업생, 스태프, 우리는 others.
6.8. 잘 먹었습니다.
건물이 되게 예뻐요. 이게 잘 안 담기는 게 너무 슬픈데 건물이 너무 커서. 근데 건물이 진짜 예뻐요. 헬싱키 대학 건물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신기하네요. 되게 신기한 건물이네요.
저거 예쁘다. 빨간색 예쁘다.
헬싱키 대학교 기념품이에요.
진짜 공대생 같아. 보이세요?
I don't believe in unicorns. I research them.
하하하.
멋져.
진짜 멋진데요?
혹시 유니콘 기업이 아닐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이상한 헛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머그 개 비싸요.
이런 색도 있어요.
머그 개 비싸다고요, 이거. 30유로예요.
여긴
너무 예뻐요, 여기. 너무 예뻐요, 진짜. 제 마음에 쏙 들어요.
<laughs>
성균관대학교도 이런 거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저희 지금 헬싱키 대학교에서 좀 새로 지은 캠프를 막 하고 그런 공간인 것 같은데 되게 예쁘고 잘 돼 있더라고요.
되게 신기한 공간이에요.
그리고 서점도 구경하고 거기서 <laughs> 기념품도 보고 하진 않았지만 네.
<laughs> 신기했네요.
귀여웠어요, 사람들. 그리고 어디 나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어디 학생들이든 공부 엄청 열심히 하는 모습 보면 자극 받으면서 나도 열심히 살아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네요.
반성 좀 하고 <laughs> 재밌습니다. 저 이제 또 다른 건물 구경하러 한번 가볼게요. 안녕.
헬싱키 대학교 도서관.
아니, 유럽 대학교들은 다 대학 건물들이 멋있는 것 같아.
멋지롱.
특히 도서관 건물들이 제일 예뻐.
맞아. 안돼, 나도 섭섭하게 먹어서 슬퍼 나 지금. 아, 나 근데 어깨 개 아픈데. 좀 나눠드릴까? 아니. 귀신 보듯이 놀라기.
아니, 너무 건축학적으로 예쁜데.
진짜 예쁘다. 도서관이에요.
여기도 헬싱키 대학교예요. 한번 둘러봐 주세요.
짱 신기해요. 되게 오래된 막 어떤 그냥 가정집 들어오듯이 들어왔는데 <laughs> 들어가 볼까요?
안 어디로 갔지?
열심히 찍는 산타. 今日はどうでしたか? でした?
今日はどうでした?
어, 이용택이다.
<laughs> 완전 이용택인데? 약간 마이콜인데?
일본어로 우리 한국에서 왔다. <laughs> 그래서
私たち韓国から来ました。
네, 핀란드 하면 생각나는 캐릭터가 무엇이죠?
저희 이제
아, 당연 수발이 무민이죠.
<laughs>
무민
<laughs>
그래서
수발이.
당연 스발이래.
저희는 무민, 원래는 그 무민 월드? 그런 데는 가고 싶었는데 보지 못해서 그래서 무민 샵을 왔어요.
사실 무민 카페에도 가고 싶었는데 카페가 이제 닫아서.
거긴 내일 갈 거예요. 네, 카페는 6시밖에 안 한대요. 6시까지밖에. 와, 무민이 진짜 커다란 무민이 있는데요? 짱 커. 근데 여기 생각보다 크진 않네요. 쩝스바리. <laughs> 쩝스바리야 왜 이렇게 입에 붙어?
그치?
네, 이제 이 사람도 스며들었잖아.
쩝스발이 짱이라니까. 와, 여기서 내가 핀란드에서 본 관광객들 제일 많이 만난 것 같아.
진짜.
많은 일본인들이 있네요.
좀.
네.
<laughs> 야, 이거 하나에 5유로래? 과연 월세?
보여주세요. 아, 니마. 님, 그제 이제 그거 사야 함.
아니야.
5유로 사야 함. 무민
깜짝 놀랐어.
아, 저 덕후 아닌데요?
덕후씨, 여기 상품은 마음에 드시나요?
이거 10유로면 괜찮지 않나?
공항이 더 싸대요.
쩝스바리 합니다.
10유로면 괜찮은 것 같아요.
무민 가격 10유로.
여기 양말도 팔아요.
저거 진짜 깜짝 놀랐어. 저거 진짜
무민 마그넷도 팔아요. 무민 인형도 팔아요.
여기 진짜 일본 분들이 많네요.
컵은 예쁘네요.
무민이 일본에서 진짜 인기가 있대요.
아, 진짜?
진짜 인기래.
그러면
유명하답니다.
그럴만하지.
오, 나쁘지 않네.
그네. 3 pieces 10유로래.
거기보다 싸.
어디?
그 로바니에미.
아. 야, 귀여워, 저거. 진짜 귀엽다.
너무나 작아서 금방 잃어버릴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생각했을 때는 동생이 선물 사달랬는데
이렇게 위에 우산도 있고.
움직여요, 위에가.
와.
이렇게 따르면 와, 아낌없이 들어가는 오렌지 주스. 와, 개신기해.
귀여워.
응.
다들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 삶을.
1인 1 계란 못 줄 건데 반 개만 어떻게 해? 반 개 잘라서 반 개 하면 어떻게 되는 건데? 그래서 그 위에 올려주는 거지. 응, 아니 근데
아니 뭐 계란을 굳이 다 줄 필요 없잖아.
아니 일단은 이거 사서 내일 먹을 만큼 먹어보고 남으면 그 수요일날 더 그 수요일날 쓰면 되고 부족하면 더 사면 되니까 일단 이거 하나만 삽시다. 흰 계란 좋네요. 넵넵넵. Let's buy.
레몬 리조또가 맞아 유명하대, 핀란드가.
그래요?
유명한 음식점이 있는 걸 알아요, 제가. 레몬 리조또를 많이 먹는다 하더라고. 몰라.
레몬
신비롭네요.
그쵸?
한번 먹어볼래요?
함고?
함고.
함고.
한거 이거 뭐 얼마나? 3, 4분.
함고, 함고.
오케이?
베이컨? 베이컨 먹는 문화가 아닌가 여기?
여기 있는데 이런 거?
아. <laughs>
너무
햄이긴 한데
이거 다 햄이잖아.
이거 베이컨이에요.
아, 이거 베이컨이다. 이거 생베이컨이네?
구워 먹으면 되지.
원래 삼겹살 같다.
그니까. 대패 삼겹살 아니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넣어버려.
이거 두 개?
<laughs> 두 개.
두 개. 왜냐? 참 너무 작다. 세 명인데.
아니면 이쪽에 있는 걸로 할까? 여기가 뭔가 아메리칸
아, 야, 이게 아메리칸 베이컨인데?
예.
다시 빼라. 이거는 대패 삼겹살 같다.
남들 먹는 거 따라.
잉? 굶다. 당신은 코리안.
왜 저래?
개성을 찾아줘. 야, 액티비아 하나 먹어.
뭔 소리야? 짱나게 하지 마세요.
어.
무민샵인가요?
무민샵이네요. 야, 물 캔들 있다.
저 이거 어제 다 봤어요. 항상 봅니다.
무덕.
올 때마다.
무덕이시네.
묻으라고?
무덕.
아, 묻어.
무슨 무민 덕후.
묻으라는 줄. 이게 뭐야?
저 귀엽다.
강아지. Go go. 이건 뭔데?
키. 빠꾸? 당신은 나. 제가 3유로 기부. 아, 돈 끊고 계산 귀찮아.
아, 그냥 이거 뭔데 근데?